유리의 강점이 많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도 강점이 있지만, 뭐 대표적인 강점은 플라스틱은 부드럽죠. 그죠? 일단 flexible한 거가 이제 플라스틱의 강점이고, 어, 이 플라스틱이 이제 유리에 비해서 아주 그저 성적이 떨어지는 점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플라스틱의 약점이죠. 어, 바로 이제 열 팽창 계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분 투과율, 산소 투과율과 같은 오염 인자에 대한 투과성이 어, 유리를 꺾기에는 너무나 이제 어, 좀 약한 점이 바로 이제 플라스틱에 이제 해당되는 겁니다. 어, 유리는 이제 온도가 이제 어, 좀 이렇게 변하더라도 그렇게 이제 그 치수가 이렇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서는 어, 좀 온도가 어, 높은 온도에 올라간다든지 또는 온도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러면은 또 이제 플라스틱의 좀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어, 그, 그래서 이제 열 팽창 계수가 어, 재료를 평가할 때는 아주 중요한데, 어, 보통 이제 씨티라 그래갖고 여기서 C는 이제 coefficient고요. Coefficient of Thermal Expansion의 약자가 이제 바로 씨티이고, 요 씨티는 이제 열 팽창 계수라 그래갖고 모든 재료들마다 이제 대표적인 이제 씨티가 측정되어 있고, 이제 그 수치를 갖고 이제 재료의 수준을 이제 비교하기도 하죠. 지금 보면은 여기 있는 테이블이 바로 이제 그 대표적인 무기물인 유리의 이제 씨티이와 이제 고분자의 이제 씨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리는 이제 씨티가 사고요. 이제 씨티 같은 경우에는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씨티가 낮다는 소리는 온도가 변해도 치수가 그렇게 사이즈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열 안정성이 좋다는 의미입니다. 유리가 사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한 이제 페트병의 그 피이티가 삼십입니다. 어, 엄청나게 이제 씨티가 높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페트병 같은 경우에 어, 이제 페트병은 이제 티지가 한 칠십 도 근처인데, 만일 팔십 도나 구십 도 정도에 되는 뜨거운 물을 페트병에다 집어넣으면은 아마 그 저 페트병이 사이즈가 달라지고 이제 휘어지고 이제 오므라들고 그런 걸 좀 관찰할 겁니다. 일단은 여기서도 보면 알다시피 이 고분자로 만들어져 있는, 어, 요런 이렇게 기판 같은 경우에서는 씨티가 아주 높습니다. 어, 요게 이제 유리 대비 아주 그 취약한 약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일단은, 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라스틱이 유리하고 다른 것 중에 하나가, 플라스틱은, 어, 자유부피, 어, 영어로 얘기하면 프리 볼륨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빈 공간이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도 이거 보면은 제가 이렇게 서 있지만은 어, 여기 보면 약간 빈 공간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쫙 붙어 있는다고 해도 어, 예를 들어서 지금 공기 같은 거가 여기를 딱 뚫고 지나갈 수가 있어요. 금속이라든지 유리로 되어 있는 재질의 기판 같은 경우에는 조직이 치밀해 갖고 뭐 수분이라든지 또는 공기 중에 산소가 투과를 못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뭐 필름과 같은 기판들 같은 경우에서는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은 조직이 조금 느슨해요. 느슨해 갖고 이런 자유 공간이 있어요. 프리 볼륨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공간을 통해 갖고 수분이라든지 이제 산소와 같은 기체가 투과될 수가 있어요. 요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약점이에요. 플라스틱 필름에 또는 기판에. 하지만은 우리 재료쟁이들은 이제 그러한 이제 그 수분이라든지 산소 투과를 막아주는 어, 패키징 기술, 우리들은 보통 이제 배리어 기술 또는 이제 배리어 코팅 기술이라고 하는 그런 기술들도 어느 정도는 확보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유리에 비해서는 이 플라스틱이 이제 이러한 그 수분이라든지 산소 투과성이 아주 좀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야지 우리가 이제 이 플라스틱이 유리와 이제 경쟁하면서 이제 이렇게 좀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요 테이블 같은 경우에서는 어, 기판이 이제 배리어 특성을 가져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water vapor, 어, 그 수분에 대한 어, 어떤 배리어의 요구 기준들을 어, 여러 이제 어, 그, 그 제품에서 요구되는 이제 스펙을 적어 놓은 겁니다. 어, 엘시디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수분이 통과하는 그 어, water vapor permeation rate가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정도의 수준인데, 태양전지 같은 경우에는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 이제 목표 스펙이 되는 거고요. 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중에서도 OLED 같은 경우는 요게 바로 이제 O가 바로 이제 오가닉인데 유기란 뜻인데, 이런 오가닉 재료들은 어, 높은 고온에서 특히 수분이라든지 산소가 있으면은 degradation, 어, 열화가 일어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더 이제 수분이라든지 산소에 취약하기 때문에 더 스펙이 높죠. 엘시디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기판이 이제 그 수분에 대한 그 투과율이 십의 마이너스 이 승까지가 이제 허용치인데, OLED 같은 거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십의 사 승배만큼, 즉 만 배 정도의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맞춰줘야지 이제 플라스틱 이제 기판들이 이제 유리 기판을 대체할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